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갑부 장사의 시대 설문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 설문조사하고 보상받기. 무슨 설문조사일까? 활력단 인삼, 추천권, 원보 뭐 이런 걸 준다고 하네. 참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 하다 보니까 성별, 나이, 직업 뭐 그런 걸 묻기도 하는데 학력도 묻네? 학력은 근데 왜 묻는 거지 이거는? 이건 왜 묻는 거야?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중요한 부분 그리고 게임에 관련된 부분을 한 번씩 보도록 할까? 하루 게임 시간. 나는 유튜브 올리기 위해서 하는 게 한두 시간? 두세 시간? 한 두 시간? 두 시간. 그래. 그리고 다음 게임 중 어떤 게임을 접해보셨나요? 나는 매번 신작 나오면은 해보긴 하는데 황제라 칭하라 해봤고, 물론 깔짝 왕이 되는 자 해봤고, 궁3D 이거는 조금 했지. 시리즈로 한 20 몇 개 영상 있을 것 같은데 궁정계도 한 5번 영상 플레이한 것 같고, 후궁의 법칙 요것도 길게 했고, 황제의 꿈 깔짝 해봤고, 상류사회 깔짝, 장원공 요것도 깔짝, 리치리치 깔짝, 기타 상세하게 작성. 상세하게 도대체 뭘 적을까? 기타 상세하게는 되게 이제 뭐 나 같은 경우 영상 올린 걸로 치면 되게 많을 거잖아. 다 깔짝깔짝 그냥 했는데 다다평 최대 3개까지 가능. 많이 한 순으로, 영상을 많이 올린 순으로 하면은 궁정계 그리고 후궁의 법칙 요 정도 더 되나? 안 된다. 3개 이렇게 골라주고, 게임할 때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시합니까? 나 같은 경우 스토리? 스토리를 중요시해. 재밌으면은 더 보고, 스토리 재미없으면은 안 보고 막 그러는데, 다다평 그 다음에 스토리 다음으로 캐릭터 설정, 아트, 콘텐츠. 아트는 상관없어. 구려도 스토리만 재밌으면 보긴 하는데, 소셜 시스템 그냥 스토리? 이 정도? 게임의 독창성에 대해 점수를 매겨주세요. 점수가 높을수록 독창성. 이 게임 갑부 장사의 시대? 이거 같은 경우 워낙에 비슷비슷한 게 많았었으니까 1점? <laughs> 독창성은 솔직히 없지 않나 이게? 컨셉의 독창성은 조금 있으니까 2점. 그래. 갑부 장사의 시대에 대한 만족도가 어떻게 됩니까? 그냥 그럭저럭. 뭔가 그럭저럭. 이 정도? 갑부 장사의 시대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미인, <laughs> 문객, 자녀, 상업 전쟁, 여행, 사돈 시스템이라, 연회라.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그 미인뿐이 없는데? <laughs> 자, 이렇게 다음. 갑부 장사의 시대를 접하셨나요? 다다평. 어떻게 접했냐? 나는 온라인 광고? 온라인 광고지. 그리고 뉴스 아니고 TV CF 안 보니까, TV를 안 보니까 없고, 나는 넷플릭스만 받아. 넷플릭스 웨이브 티빙 그거를 하루 종일 봐갖고 하루에 반나절은 그걸 보지. <laughs> 홍보모델 임창정 요것도 나중에 알았고, 친구가 없으니까 친구 추천. <laughs> 친구 추천은 받을 수가 없어. 앞으로도 쭉 그럴 것 같은데. 임창정님께서 갑부 장사의 시대의 홍보 모델을 맡으신 것에 대해 물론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매우 만족하긴 하지. 완전 좋아하기 때문에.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이 어떻게 되십니까? 어떤 유형의 유튜브 채널? 유튜브 채널 보는 건 없는데 나는 내 채널조차도 안 보는데 내 채널조차도 올리고 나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나는 넷플릭스 중독자라서 넷플릭스만 보는데, 즐겨보는 거 또 없는데. 게임 추천 공략, 게임 추천 공략은 특히 더 안 보고, 영화 드라마 추천 요건 가끔 본다. 이제 흘러 흘러 가다가 내가 영화 드라마를 좋아해서 드라마는 이제 뭐 다시 보기 그런 걸로 봐서 먹방도 본 적이 없고 뷰티도 관심 없고, 뷰티는 이제 그래, 뷰티도 눈에 띄면은 보긴 하는데, 근데 그 사람의 인물을 보는 거지 그거는. 영화 드라마 추천, 즐겨보는 게 없어. 없는 게 답인 것 같아.
게임에 어떤 컨텐츠가 추가됐으면 좋을까요? 어드벤처 퍼즐, 음식 요리, 스타일링, 의상 커스터마이징, 재테크가, 아, 재테크. 아니 그래도 이게 갑부고 장사의 시대 그 게임 제목과 주제에 알맞게 재테크가 낫지 않을까? 어떻게 돈을 추가로 막 불리는 거? 그런 거? 다다평 가능하고 어드벤처 퍼즐이라. 퍼즐? 너무 단순하잖아 지금은. 그냥 꾹꾹 손가락 가는 대로 그 표시하는 대로 누르면 되니까 퍼즐 살짝살짝 맞추는 뭐 숨은 그림 찾기 뭐 아니면 뭐 그런 거? 거의 끝나가네. 친구에게 갑부 장사의 시대와 비슷한 아트 유형의 게임을 추천하시겠... 친구가 없어서. <laughs> 이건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야. 친구가 없어서. 게임에 대한 개선 의견을 남겨주세요. 사장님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 너무 단순하다는 거? 그런 것뿐이 없는, 너무 단순해서 할 게 없다는, <laughs> 매번, 매번 똑같은 거 반복이라는 거? 그래. 그러긴 한데 귀찮아서 안 쓸래. <laughs> 난 매우 귀차니즘이 심해서 귀찮아서 안 제출해. 이렇게 하면은 전용 보상. 아까 화면에 나왔던 보상들 원보 같은 거 우편함으로 발송됐다고 하네. 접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아무튼 이런 설문조사하고 이 원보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오프라인 수익 23분 26초. 여기 지금 이거를 어떻게 못 숨기나? 끌어서 숨기기. 버려버려. 그리고 우편함. 오, 카페 수 달성 보상도 여기로 주네. 일괄 수령하자. 지금 준 거야? 어디 준 거야? 준 거야 만 거야? 아, 이것도 받아야 되는구나. 일일이 받아야 되네. 요거는 만약에 모르고 삭제하면은 삭제가 안 되겠지만 못 받을 수도 있겠네. 그러네. 요거를 다 받아야 되고 여기에 설문조사 저기가 있지 않을까? 원보도 모아서 내가 저걸 한번 만들어 봐야지. 상회? 길드 같은 거 있던데. 아니 그래서 설문조사 이벤트 그거 어딨어? 있겠지. 받았겠지 뭐. 안 주진 않겠지. 아니면 뭐 다음에라도 주겠지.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 그래, 설문조사 이벤트를 해봤고, 자, 오늘도 역시나 <laughs> 게임을 한다면은 이걸 따라서 해야겠지. 메인 미션. 자, 이렇게 해서 신수 들어가서, 자, 신수 들어가서 늑대. 아, 이거는 개조. 아, 개조에 대해서 또 살짝 설명을 하면은, 개조는 무조건 뭐 얘는 지금 이거 높은 걸로 돌리다 보면은, 자, 이렇게 더 높은 게 나왔을 때 그 다음 바로 못 넘어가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게 뜬다면 무조건 교체를 해줘야 돼. 이러면 돼. 더 높은 거니까. 낮은 게 7%다. 개조를 막 눌러. 막 누르다 보면 더 높은 게 나오고 교체해주고 13%. 오, 요것도 8인데 막 누르다 보면 10몇 프로 나와. 교체. 그리고 요것도 막 눌러. 막 눌러. 이러다 보면 높은 게 나오고 교체. <gasps> 19%? 오, 게이득. 높은 거 나왔다. 개조는 이렇게 하는 거고, 신수 스킬 14개 됐고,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다음 할 거. 자, 막 눌러. 많이 했네. 가화 강담 관문이구나. 관문이야 뭐 이렇게 눌러놓으면 되고. 자, 미인이나 한번. 내가 좋아하는 미인 시스템. 미인은 지금 한 명뿐이 없지만.
그대의 마음이 저와 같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겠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미인이 얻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
명주실로 명주 이불을 만들 수 있죠. 제가 그대와 여생을 함께할게요.
행운 뽑기 해보자. 접속한 김에. 행운 뽑기에서 교환 상점에서, 오, <gasps> 행운 뽑기가 이렇게 많았어? 언제 또 쌓였네. 문객첩을 얻어야 되는데. 문객을 얻는 게 뭐 다른 방법도 있긴 하지만 그나마 만만한 게 여기 아니야? 아, 이게 뭐야.
교환상점 들어가서 어디 보자. <laughs> 얻을 수 없어. 이 두 개짜리 얻으려고 하나 얻으려고 했는데 쉽지가 않아. 이것도 미인도 얻을 수가 없어. 문객첩이 없어.
지는 오라버니랑 함께 있고 싶단께요.
아니면은 이제 교회 나가갖고 인재 모집 조금 하다 보면 인재 모집 오픈이 돼갖고 여기서도 얻을 수 있긴 한데 이것도 뭐 쉽진 않지. 이게 뭐 얻고 싶다고 막 주나?
제 운명의 짝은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요?
이거를 어떻게 얻냐고. 이런 거. 전설. 자, 이것도 이거 모집하는 거 이거 계산 인장. 이것도 엄청 얻기 힘들고. 그래서 결론은 현질을 많이 해야 됨.
바람은 불고 강물은 차갑기만 하구나.
아, 전설 등급 하나 얻고 싶지만 쉽지가 않네.
내 오늘 떠나면 살아 돌아오지.
태극권이 있는데 어찌 그깟 칼날을 두려워하는 것이냐?
종장 영패라. 이거는 도대체 어디서 얻는 거야? 문객으로 교환 가능한데 합성으로만 얻는 건가? 종장 영패 조각 10개를, 아, 이것도 결국엔 그러면 행운 뽑기를 열심히 해야겠네. 그렇구나. 가방에 뭐가 있는지 구경이나 한번 해보자. 예상자 열어보자. 원보 200개. 상해를 만들 수 없겠지 아직? 상해를 만들려다가 행운 뽑기에 다 탈탈 털었었는데 몇 개였더라? 상해 생성 1000개가 안 되지 지금. 908. 아, 조금만 하면 되겠다. 7일 접속 보상 같은 거 받으면은, 오, 됐다 됐다. 상해나 한번 만들어보자. 1차 보상 요거 귀찮으니까 교회 나가서 상해 들어가서 상해 생성. 어차피 나 혼자 놀 거지만 겜생 상회를 한번 만들어볼까? 이렇게. 최강의 상해는 없고 가장 단결이 잘 되는 상해만 존재합니다. 상해 건설을 잊지 마세요. 다른 유저의 랜덤 가입. 아, 랜덤으로도 가입되는구나. 여기가 내 상해고 의사청. 상해 구경이나 해보자. 상해의 모든 거의 일들을 상의하는 곳이며 어쩌고저쩌고. 파견해서, 그렇지, 상해에서 아마 추가 수익 같은 걸 더 낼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아마도 상해 가입은 거의 필수일 것 같은데 멤버는 나 혼자고 공지사항 올릴 수 있고 상점, 상해 상점이 있어. 상해에서 뭐 이렇게 참여를 하면은 패를 얻고 그걸로 뭐 은하카드, 연력상자 이런 것들을 살 수 있는 것 같고 부업도 할 수 있는 상해에서 회당 2.6만. 이게 뭔데? 횟수 일괄은 또 요거 VIP 아, 나 레벨 4 돼야지 가능하고. 이게 돈이 주는 거야? 저 돈 받아봐야 지금 35.2억에서 티도 안 나네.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건설도 뭘 할 수 있네. 건설 들어가 보자. 초급 건설, 중급, 고급, 아이템 건설? 이게 뭐 하는 건가? 건설하면은 어? 건설이 된 거야 지금? 원보로 건설할 수 있고 요거는 상해 금망치가 필요하네. 요걸 건설하면은 뭐가 좋은 거야 지금? 응? 뭐가 좋은 거야? 그런 건 모르겠는데 건설을 누르면은 진행도가 있고 초급 플러스 1, 2. 아, 이게 여러 명이서 협력해서 짓는 막 그런 건가 보다. 근데 설명이 없어서 모르겠어. 이걸 누르면은 상해 건설. 건설은 초, 중, 고급이 있고 건설 횟수가 매일 초기화되고 건설을 하면은 개인 공헌, 상해 자산, 상해 경험치, 건설 진행도 획득 가능하고, 아, 그래, 여러 가지 뭐 좋은 게 있다는 거네. 아무튼 그래, 상해도 무조건 가입해야 될 것 같은데 괜히 만들었나? 딴 데 가입할걸? 아니야, 근데 그래봐야 잘릴 거야. 접속을 자주 안 해서.
자, 가와강담 또 반복을 해보자. 이거는 아마 죽을 때까지 계속 반복하나 보지 이거? 이 정도까지 나오는 거 보면은 여기까지.